안녕하세요, 고동남입니다. 네, 다들 골드 벌기가 너무 힘드시죠? 어, 저 또한 부캐가 다섯 개나 있지만 매일 부캐까지 각종 인던들을 돌아주는 거는 너무나도 힘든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루에 고정으로 소모하는 골드가 있잖아요. 여기 상품에 들어가면 우리가 소환 보면 육십오 레벨짜리 이거를 제외한 나머지를 전부 구매했을 때 삼십구만 골드가 듭니다. 그리고 일반 상품에 들어가서 강화 들어가면 이 도장까지 다 샀을 때 총 삼십사만 골드가 됩니다. 그러면 토탈 칠십삼만 골드가 들게 되는데요. 어, 거기에 이제 물약이랑 음식, 그 다음에 미친 가격의 사리풀까지. 어, 여기 사리풀이 제가 백 개를 샀는데 저는 이 백 개도 되게 큰 맘 먹고 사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우리가 골드를 다 벌어도, 어, 적자예요. 지금은 이벤트 던전이 있어서, 어, 노미르 상태로 이렇게 공허랑 이벤트를 돌아도 크게 적자는 아니지만 조금밖에 안 남잖아요. 제가 예전에 본캐 육십이 렙 기준으로, 어, 노미르 상태로 이벤트 던전, 그 다음에 공허 던전 이렇게 골드, 골드 수급하는 영상이 있는데요. 그때 제가 벌었던 골드가 네, 이 정도입니다. 어, 미미르 있었다고 하면 더 많이 벌었겠죠. 네, 하지만 공허밖에 없고 이벤트 던전이 없었다면, 어, 적자였겠죠. 다 사고도 적자입니다. 네, 그래서 훈장 수급과 골드 수급을 위해서는 이렇게 부캐 육성이 필요하게 돼요. 하지만 라이트한 무소과금 유저분들한테는 부캐 키우는 게, 어, 너무나 힘드실 텐데요. 어, 그래도 최소한 부캐 한 개나 두 개를 미리 만들고, 어, 전투력이 요트하임 미션을 혼자 밀 수 있을 정도가 된다면, 어, 미션을 다 완료했을 때 대략 레벨이 사십오에서 사십칠 레벨 사이이실 텐데, 어, 여기까지만 키워주시고, 어, 지금처럼 이벤트 던전이 나왔을 때는 골드 수급용이나 길드주와 간단한 미르가르드 마을 의뢰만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정말 시간이 남으면 그때 공허나 난쟁이를 돌아주시는 게 좋고, 어, 그 외에는 그냥 묵혀두는 게 좋습니다. 어, 인던 안에 던져놓으면 알아서 사냥하는데 무슨 걱정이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부캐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부캐를 계속 체크하고 물약 채우고 일 번 부캐가 끝나면 이 번 부캐 템 창고에 넣고 빼고, 어, 이것도 정말 일이거든요. 이러다 보면 가끔은 내가 어, 뭐 하고 있는 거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본캐에 집중도 할 수 없어요. 어, 내가 할 수 있는 선까지 하는 게 최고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나는 부캐를 한 개도 못 키우고 본캐밖에 못하고 또 본캐만 하고 싶다 하시면은 공허랑 난쟁이 지강 다 돌고 나서 무조건 필드 방치 모드 사냥으로 로또를 노리시는 게 좋은데요.
어, 수동으로 가능하실 때는 미르가르드 십 분 보스 있잖아요. 그거를 뺑뺑이 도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막타 시스템이기 때문에 누구나, 어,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게 아니라면 파템 컬렉션 도박이라고 아시죠? 여기 아이템 수집에 들어가면 제가 즐겨찾기 한 목록에 이렇게 발키리 무기도 있지만, 어, 이게 드베르그 갑옷 칠 강, 어, 이거를 보면 거래소에 지금 젤로 싼 게 사백 원이에요. 이 사백 원짜리를 다 사서, 어, 칠 강 오천 원짜리 이거를 노려보는 것도, 네, 이거는 미친 짓이고요. 뭐 운이 좋아서 한두 번은 뜰 수 있지만 그거에 맞들리면, 어, 망하는 지름길이 됩니다. 예, 무소과금 여러분들은 그냥 어, 소소하게 즐겨야 하기 때문에 저렇게 도박하다가는 바로 접히죠. 뭐 흰템이라든지 그 다음에 녹템, 강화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지르다 보면 이 도박에 빠지면, 어, 못 헤어나옵니다. 자, 그래서 과금러 아닌 이상 무소과금은 필드에서 득템하신 걸 팔아가지고 뭐 금빛 인장을 사거나 뭐 컬렉션을 하거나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부캐 두 개 정도는 꼭 만드셔가지고, 어, 지금처럼 이벤트 용도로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뭐 훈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길드주화도 수급이 가능하니까, 어, 부캐는 꼭 만들어 두세요. 키우진 않아도. 그 다음에 이제 상점에 팔고 있는 황금 골드 패키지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도전하는 자만이 가져가는 건데, 어, 저는 도전을 못했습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